포 유어 채널 오토 드라이브 카 웰컴 2오토 드라이브 카 웨어 투 데이 위 다이브 티빈 투더 엑스트라 오디너리 뉴 에라이지 2313 드론 타이터 제트, A revolutionary piece of technology that is red-pinning the future of aerial warfare and advanced defense systems. The LIG-2313 is not just a fighter jet but an autonomous drone fighter that combines state-of-the-art stealth design, artificial intelligence, and next-generation weaponry into one powerful machine. Built with cutting-edge aerodynamics, this jet is engineered for high maneuverability at supersonic speeds. 메이팅이 페이퍼블 오브 도미나팅 보스 에어 투 에어 앤드 에어 투 그라운드 미션즈 원 오브 더 모스트 인프레시브 피쳐스 오브 더엘 아이지 2313 이지 이치 AI 드리븐 컴뱃 시스템 위치 얼라우즈 이투메이크 스플트 세컨드 택티컬 디시전스 위드 아웃 레파이어링 에 파일럿 리듀싱 휴먼 리스크 앤드 인크리징 미션 이피션시 이크트 위드 레이더 어브솔빙 메테리얼즈 더 카이터 메인테인스 니어 인비지빌리티 온 애너미 라더스 와일 이치 어드밴스드 타겟팅 시스템즈 캔락 온투 멀티플 오퍼넨츠 사이멀테니어슬리 위드 핑코인트 에큐러시 버젯테 캐리스 에이 버젯틸 페이로드 인클루딩 롱 레인지 미실스 프레시전 가이디드 밤즈 앤드 일렉트로닉 워페어 시스템즈 데텐 기저블 애너미 디펜시즈 인 세컨즈 어나더 그라운드 브레이킹 에스펙트 이지 이츠 어빌리티 2 오커레이트 인플리 오토 노머스 모드 5인 쿨디네이션 위드 휴먼 필로티 데어크래프트 메이킹 이 레이티 플레이어 인 모던 만드 엄 만드 팀인 스트레터 주스 위드 안익 스탠디드 오커레이션 을 레인지 인플라이트 레퓨 엘링 케이퍼빌리티 엔더 어댑티브 카모플라주 테크놀로지즈, 어엘아이지2313프로브스인 셀프 투비 나보니 에이 머신 오브 어버 널쏘 에이 마벨 오브 엔지니어링 브릴리언스, 디펜스 엑스퍼츠 프리딕트 데터 인테그레이션 오브 디스 드론 파이터 제트 유시그니피 컨트리 쉬프트 더 밸런스 오브 에리얼 스프리머시, 디빙 에니에어 포스 대 노퍼 레이치 레이 디사이시버 어드밴티지 모던 워페어, 인 슈트, 더엘아 g 즈2313 드론 타이터 z 2 5즈모어 저스트 에이 에어 크래프트, 잇 리프 리젠츠 더 퓨처 오브 엄 만드 컴뱃 에비에이 션, 웨어 스피드 스텔스 인텔 리전스 엔드 파이어 파워 머지 투 크리에이트 아나 스타 퍼블 포스 인더 스피즈 스테이 툰드 위드 오토 드라이브 카 코모 디빈사이트인투더 월드 에스 모스터 어드밴스드 비어 글스 엔드 머신 즈.